여러분 안녕하세요. 야생화 정원입니다. 이렇게 구독자님 궁금하신 점 다 이렇게 또 제가 담아 볼게요. 이거는 이렇게 합식으로 심었는데 노지 월동이 됩니까? 하십니다. 용담이 노지 월동이 됩니다. 남부는 너무 잘 되는데 혹시 서부나 중부는 요 위에다가 낙엽을 많이 덮어주세요. 요 위에다가 낙엽을 이렇게 많이 덮어주세요. 그러니까 꽃을 안 핍니다 하시고 그러는데 꽃은 배수가 잘 되게 이것도 심어야 됩니다. 배수가 굉장히 중요해요. 꽃들은 모두가 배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거는 이렇게 요거는 토동이 흙을 30%, 향기토 30%, 또 30%는 재활 흙을 넣고 10%는 부엽토 넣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심었는데 굉장히 배수가 잘 되고 이런 풀분에다가 이렇게 큰 풀분에다가 배수 잘 되게끔 이렇게 심었는데 물을 매일 줘도 배수가 잘 되니까 싹싹 빠져나갑니다. 이거 보세요. 흰색이 이렇게 피고 있고요. 이렇게 흰색이 이렇게 합식으로 해서 이렇게 피고 있고, 요거는 완전히 다 흙을 털었습니다. 요 하나도 없이 흙을 싹 털었어요. 이렇게 꽃이 피는데 요것도 상토 다 털어내고 이렇게 심었습니다. 상토 깨끗하게 털어내고 후유증이 조금 있긴 해도 괜찮아요. 저는 여기 안에다가 황토를 여기다 넣었습니다. 황토를 이쪽 뿌리 빨리 활착되라고 황토를 조금 그쪽에만 넣었습니다. 그렇게 했는데 너무 후유증도 없이 잘 자라주고 있습니다. 제 분갈이 영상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유 죄송합니다. 분갈이 영상을 올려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그렇게 해서 매일 물을 주고, 물은 분갈이하고 여기다가 주세요. 꽃에 주지 말고. 그리고 마침 내가 분갈이 했을 때 비가 왔습니다. 비가 와서 비를 종일 맞췄어요. 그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하고 있고, 밀레니엄 벨 이거는 제가 너무 예뻐하는 꽃인데 3년 키운 아이인데 이렇게 꽃을 이렇게 피고 있는데 외목대로 쫙 올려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너무 예뻤어요. 이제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고, 이렇게 겨울에 실내에서 꽃을 많이 피워주기 때문에 이제 영양이 충분해야 됩니다. 영양이 충분하게 있어야 되는데 그러려면 영양을 좀 많이 주세요. 영양을 충분하게 주세요. 여기 큰 화분에다 옮겨 심었기 때문에 저희는 영양이 풍부합니다. 아연코트나 유박이나 이런 거 넣어주고, 유박은 안에 넣어 많이 파서 넣어주고 흙을 덮어주세요. 유박이 참 좋습니다.
이거는 다이아몬드 정말 예쁘죠. 꽃은 내 친구님께서 삽목을 해서 주셔서 요 화분에다 이렇게 심었는데 너무 잘 크고 예쁩니다. 이건 제가 참 너무 잘 키웠는데 이것도 시집을 보내서 없었어요. 없었는데 저희 집에 없는 거 보고 또 주셔서 또 이렇게 잘 크고 있습니다. 이것도 사계절 꽃을 피워줍니다. 단점은 겨울에 실내에서 꽃이 떨어져요. 이게 꽃이 하얗게 바닥에 떨어집니다. 그게 좀 단점이고, 꽃은 참 이쁜 아이죠. 꽃 효자입니다. 꽃 인심이 참 많은 그런 꽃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우물정 화분에다가, 긴 화분에다가 요렇게 심어서 이 정도 많이 컸습니다. 굉장히 키우기 쉽고 물만 좋아합니다. 물을 좋아해서 물만 잘 주면 무난하게 잘 되고 삽목도 잘 되고 물꽂이도 너무너무 잘 됩니다. 이거는 바로 잘라서 여기다가 심어주면 살아갑니다. 그 정도로 삽목이 잘 되고 물꽂이 잘 됩니다. 또 이거 제가 이 아이 또 물어보셔서 이거는 정말 오아시스에 완전히 뿌리가 다 차 있는 거 아닙니까? 깨끗하게 다 따냈습니다. 오아시스 전이 얇은 전이 있는 거를 전부 벗겨내고 뿌리를, 그래 뿌리도 많이 떨어졌지에, 많이 떨어졌어. 이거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꽃을 이렇게 꽃이 싱싱해 있습니다. 이 대문자초 이렇게 잎도 이렇게 싱싱합니다. 분갈이 오늘 8일차입니다. 8일차. 이렇게 이거 하얀색도 이거 꽃을 이렇게 가지고 있는 거 좀 보세요. 이렇게 가지고 있죠. 자, 꽃을 이렇게 많이 졌습니다. 요거는 꽃이 이제 많이 지고 다 따냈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있는데 요것도 싱싱합니다. 지금 요렇게 이제 제가 영상 찍는다고 요 햇빛에다 갖다 놔서 지금 이리 된 거지. 시원한 그늘에 놓고 물을 매일 줍니다. 향기토에 심었고요. 이렇게 향기토에 심었고, 이것도 이렇게 좀 잘 적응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이제 이거는 분갈이를 여기 적어 놨습니다. 분갈이 10월 30일 날 분갈이 <laughs> 3개 7만원짜리, 대문자초 24,000원짜리, 이렇게 분갈이 10월 23일 날 했습니다. 이렇게 적어 놨어요. 그런데 얼마나 활착을 잘하고 이렇게 합식으로 큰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었지 않습니까? 좀 날 자리도 겨울에 부족하고 해서 그냥 이렇게 한참에다가 이렇게 했습니다. 이래서 후유증도 없이 잘 살아줍니다. 꽃도 그대로 가지고 있으면서 이렇게 잘 살아주고 있습니다. 잎도 굉장히 싱싱합니다. 이거 좀 보세요. 이렇게 잎, 하나도 없이 뿌리 다 털어냈습니다. 근데 저기 제 댓글에 보니까 그 목산업 거기 흙으로 분갈이 했다고 하시는데, 그건 상토가 이제 있기 때문에 이런 거는 다른 아이들은 몰라도 그 이제 그런 거는 상토가 있는 거는 저는 상토를 안 좋아합니다. 흙이 상토들은 흙은 결국 여름에 좀 떠나가더라고요. 저희처럼 노지에서 키우는 아이들은 상토 아예 쓰면 안 됩니다. 그래서 거기다가 심는 거는 상토가 있어서 제라늄 같은 거는 참 잘 되죠. 그래서 상토를 뗄 수 있으면 쓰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건 배수가 너무 잘 돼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거는 요정 너무 예쁘죠. 요것도 그 꽃향기 향기토로 100% 하고 마사리 위에다 얹었습니다. 요것도 이렇게 3년 전에 여기다가 심었는데 꽃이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 올해 정말 이쁜 모습 보여주네요. 너무 예쁘게 이렇게 잘 커주고 있는데 꽃이 많이도 피었습니다. 정말 이쁘죠? 상토는 대문자초 같은 거나 또 이런 아이들, 야생화는 대문자초나 야생화 이런 아이들은 상토 쓰지 마세요. 저는 상토는 안 권합니다. 제가 안 씁니다. 상토를 아예. 그래서 상토는 쓰지 말라고 저는 권하고 싶어요. 다이너마이트 이중피기 저희 영상 계속 올리고 소치 올리고 한 아이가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를 여기다가 분갈이 했어요. 여기다가 이렇게 이 화분에다가 우물정 맷돌 화분입니다. 여기다가 분갈이 했는데 이렇게 흙을 다 털어내고 밑에는 철사로 감았습니다. 철사 밑에 고정시켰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이런 가지 이런 거 잘라줘야 됩니까 하시는데 이거는 죽은 게 아닙니다. 살아있는 겁니다. 이 가지가 이렇게 이래 보여도 이래 보여도 이 다 살아있는 겁니다. 이거 다 살았습니다. 자, 보기 싫으면 이제 여기 보기 싫으면 요렇게 조금 쳐주세요. 요렇게. 그러면 이제 내년에 옆에 가지에서 많이 이제 새싹이 나옵니다. 이런 거 다 살아있는 겁니다. 살아있는 건데 이렇게 조금씩 가지치기 해주는 것도 괜찮아요. 요즘은 가지치기 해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잘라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꽃을 정말 많이 피웠는데 이거 다 살아있는 겁니다. 살아있는 겁니다. 이렇게 조금 잘라주면 좋겠어요. 또 이렇게 저희는 이거는 이제 키가 좀 높았는데 키를 약간 낮추었습니다. 이렇게 조금 키를 낮게 했습니다. 이건 너무 이쁘지 않습니까?
퍼플 아이 이거 요렇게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었는데, 이거 원래 이렇게 목대가 큽니다. 이거는 목대가 이렇게 큽니다. 그래서 요렇게 이것도 철사 감고 이렇게 했는데 일주일째입니다. 분갈이 한 지가. 이것도 참 이쁘죠. 이 화분이 이렇게 예쁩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분갈이 했습니다. 이렇게 키가 조금 커요, 이거는. 그래서 위를 다 잘랐습니다. 여기를 싹 이렇게 가지치기 했습니다. 위에를 완전히 잘랐습니다. 키를 조금 낮추기 위해서. 그러면 내년에 옆에서 곁가지에서 계속 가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풍성하게 됩니다. 여기도 이렇게 잘라서 여기 이렇게 심었습니다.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잘라서 자엽 배롱나무 요렇게 잘라서 여기는 화분이 마땅한 게 없었어. 여기다가 나 요렇게 풀분에다가 요렇게 심었고, 요렇게 심었고, 이런 아이들 요것도 분갈이 전부 다 했고요. 이것만 안 했습니다. 이것만. 이거 하얀색, 하얀 백일홍 이거는 안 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상토가 아니고 이 흙이 좋은 흙이더라고요. 그래서 올해 더 두고 내년에 꽃을 보고 분갈이 하려고 요거는 분갈이 안 했고, 다른 아이들은 다 분갈이 했습니다. 여러분, 다른 아이들은 다 분갈이 했고, 요것도 여기다가 요렇게 분갈이 했고, 다이너마이트 이것도 16,000원짜리 여기다가 이렇게 또 이것도 화분이 이거 맞는 게 없었어. 요렇게 풀분에다가 분갈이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했는데 여기는 남부입니다. 남부는 지금 분갈이 해도 괜찮아요. 이게 이제 10월 초에 분갈이 해야 되는데 제가 때를 조금 시기를 놓쳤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제 뿌리를 완전히 다 털었습니다. 전부 상토입니다. 다 상토라서 이거는 상토가 아니, 이거는 상토가 아니더라고요. 흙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싹 뽑아서 이렇게만 했고, 이런 것들은 다 상토라서 전부 다 털어냈습니다. 하나도 안 남기고 상토 다 털어내고 씻었어. 그렇게 분갈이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하고 시원한 곳에, 아직까지 여기는 따뜻하기 때문에 시원한 곳에다 놓고 매일 물을 줍니다. 안 그래도 물을 좋아하는 데다가 매일 물을 주면서 이렇게 관리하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분갈이 하지 마세요. <laughs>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봄에 해주세요. 봄에 해줘도 됩니다. 그래서 가지만 이렇게 정리해 주세요. 이런 거 가지 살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모양만 잡아주고 가지치기를 저 올라가는 거 가지치기 다 해주세요. 그러면 주지 마세요.
그러면 지금은 좀 안 되고 이제 봄에 3월 달에 거름 듬뿍 주면 됩니다. 3월 달에 거름을 듬뿍 주세요. 그래 하면 꽃을 풍성하게 예쁘게 또 화방도 크게 그렇게 또 향기 나는 꽃은 더 향기가 진하게 그렇게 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요거를 요렇게 해서 분갈이 하면서 다 이렇게 또 궁금하신 점 또 설명을 드렸고, 가지가 죽었습니까 살았습니까 하셔서 저 그렇게 설명을 드렸고, 그러면 주지 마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영상을 또 올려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 댓글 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